바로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분양가가 삼억대에서 사억대입니다. 거짓말이냐고요? 지주택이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현재 공사 중인 아파트이며 분양가가 삼억대에서 사억대 아파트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상용티비입니다. 분양은 누구를 만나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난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모든 고객님들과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아파트, 바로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분양가가 삼억대에서 사억대입니다. 거짓말이냐고요? 지주택이냐고요? 절대 아닙니다. 현재 공사 중인 아파트이며 분양가가 삼억대에서 사억대 아파트입니다. 사억대 후반도 아닙니다. 제일 비싼 분양가 사억대 초반입니다. 칠 호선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 아파트입니다. 왜 이렇게 늦게 정보를 올리냐고요? 저도 뒤늦게 이런 아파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팀이 바로 투입을 하고 바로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입니다. 분양가가 삼억대부터 사억대 초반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위치는 인천 서구 석남동 오백삼십구 다시 일 번지 이 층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위치와 더욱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이십사 시간 제가 직접 안내 도움을 해드리며 저희 팀이 예약을 해드리고 모델하우스에서 전문적으로 직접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간단한 포인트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유월 완공 예정입니다. 파격적인 분양가입니다. 삼억에서 사억대, 사억대 아파트입니다. 오피스텔도 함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 아파트는 국민편형 오십팔 타입과 오피스텔 팔십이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도금 전액 무이자, 발코니 확장 비용 무상, 일 년 후 전매가 가능하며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실거주 의무기간도 필요 없습니다. 서울 칠 호선, 인천 이 호선 더블 역세권이며 도보 삼 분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최근에 분양을 했던 근처 산곡 해링턴 스퀘어 아파트 오십구 타입 기준으로 육억대 이상이었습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 유상 약 이천만 원대, 중도금도 유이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랑베르 아파트의 가격은 삼억대에서 사억대, 중도금도 무이자, 발코니 확장 비용도 무상이다. 이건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수도권 전 지역을 찾아봐도 이런 분양가, 가격대, 그리고 이런 조건은 없습니다. 정말 절호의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현 시간 기준으로 먼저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비용 무상, 청약통장 필요 없습니다. 전매가 가능합니다. 실거주 의무기간 없습니다. 강남과 연결되는 칠 호선이 초역세권인 아파트가 삼억대에서 사억대다. 내 집 마련을 하시려는 분들, 신혼집 마련을 하시려는 분들은 정말 주목하셔야만 됩니다. 제일 중요한 분양가 삼억 팔천대부터 사억 삼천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약 조건은 분양가의 오 퍼센트, 먼저 일천만 원으로 계약서 발행이 됩니다. 나머지 금액은 삼십 일 이내 납부하시면 이천이십칠 년 유월 완공될 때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돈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약금 포함 천팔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만 있으시면 내 아파트를 장만하실 수 있는 기회인 것입니다. 완공될 때까지 추가로 들어가는 금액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중도금이 무이자, 발코니 확장 비용이 무상이기 때문입니다. 아파트 규제 때문에 대출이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파트는 나 살 수 없는 조건인데, 그러면 같은 평형대의 오피스텔로 분양을 받으시면 됩니다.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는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같이 있는 단지입니다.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더욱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하우스에서 저희 팀이 직접 전문적으로 안내를 해드릴 것입니다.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셔서 유니트 두 눈으로 직접 보시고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좋은 혜택과 좋은 호실로 직접 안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